예, 지금 시장통에 이렇게 못난이 꽈배기 여기도 있네. 아, 꽈배기 1,500원, 700원. 못난이 꽈배기. 여기 중앙시장 먹자골목 녹두빈대떡 5,000원이네요.
나머지는 뭐
아니요.
네.
안에서
먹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간단하게 먹어.
떡볶이 2인분, 튀김 1인분. 오뎅 1인분. 9원 3개 1인분이고요. 고추 나머지 5개가 1인분. 나머지 나머지 1인분. 오뎅.
예, 지금 저희가 선택한 곳은 여기 수연분식이에요. 수연분식. 예, 수연분식이고 이렇게 중앙시장 초입에 있습니다. 초입에. 예, 초입에 수연분식 여기 뭐 호떡부터 해가지고 지금 여기 녹두 피자빈대떡, 예, 여기는 지금 줄이 많이 서 있네요. 예, 정말 줄이 끝도 없이 서 있습니다. 저 끝까지 이어져 있죠. 예, 맛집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 여기 녹두 피자빈대떡 이렇게 많은 친구들, 예, 많은 손님분들이 이렇게 쭉 줄 서 있습니다. 입맛 같은 게, 예, 떡볶이, 뭐 튀김, 예, 새우튀김 싹 하네. 예, 오, 빈대떡도 이렇게 요리가 되고 있어요. 여기는 녹두 피자 빈대떡, 예, 직접 만들어 한다는 튀김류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많은 요리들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엄청 바쁘네요, 토요일날. 예. 저희는 여기 수연분식 여기서 좀 주문했어요. 수연분식에서 하나씩 하나씩 뭐 입맛 같은 게 여기 중앙시장 왔으니까 한번 조금 한 바퀴 걸어볼게요. 예. 이렇게 시장 오면, 예, 생동감이 느껴지죠. 예, 지금 한참 또 토요일 날이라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고 있고, 이건 족발이네요. 이렇게 토종 미니 족발에서, 예, 전족 2만원, 후족 15,000원에서 이렇게 족발, 미니 족발하고 족발들, 그리고 이건 장어구이가 있네요. 예, 10,000원, 15,000원, 2만원. 예, 장어구이가 양에 따라서 10,000원부터 2만원까지. 야, 이거 뭐 그냥 그대로 소주만 있으면 되는데, 그죠? 너무 잘 구워져 있어요, 장어가. 직접 여기서 구우시는지 너무너무 잘 구워져 있습니다. 예, 아이고, 그냥 초대 형님 그냥 바로 소주 저 뭐야 뒷주머니 차고 있으면 바로 출발이요, 출발. 예, 시장 있는 모습이 역동적이죠. 예, 여기는 즉석 선인의 누룽지. 아, 이렇게 누룽지를 직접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이게 하나하나에서 바로 만들어서 바로 이렇게 누룽지를 하고 계십니다. 예, 지금 실시간으로 여기 사장님께서, 예, 누룽지를 바로 즉석에서 만들어서 여기 중앙시장에 오시는 많은 분들, 예, 바로 만든 이렇게 누룽지를 직접 만들어서, 예, 노릇하게 너무너무 잘 구워졌습니다. 야, 이거는 가정에서는 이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게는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그 밥 종류별로, 예, 종류별로 이렇게 잡곡이 들어간 일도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 스탠다드하게 그냥 쌀밥을 이용한 것도 있고, 이렇게 즉석에서 바로바로 누룽지를 해서 여기도 하고 있네요. 즉석 누룽지. 그리고 가격 보면 선인의 즉석 누룽지에서 주문전화도 010-2360-0783 있고요. 백미, 현미, 현미, 흑미, 보리밥, 찹쌀공, 기장쌀 한 판에 3,000원, 두 판에 5,000원. 이거 하나에 3,000원이면 얼마나 건강식입니까? 그죠? 두 판에 5,000원이면, 예, 4인 가족 식구들 참 맛있게, 예, 누룽지 먹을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됩니다. 이렇게 지금 그대로, 예, 그대로 요리하는 과정이 이 사장님께서 직접 하시고 계세요. 어디서 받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솥이 둘, 넷, 여섯, 7개의 솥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예, 누룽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바로, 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맛에 게 있으면 없으면 대로, 민국이 떡볶이 먹는 동안 한번 시장 돌아다니면서 하겠습니다. 예, 반찬 가게죠. 예, 반찬 열무김치 입장, 알타리김치 입장, 아이고 버섯 입장, 예, 반찬들이, 아이고 게장도 있네. 예, 게장도 예쁘게 놓여 있고 끝도 없이 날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팩 기준당 3,000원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할머니께서 손맛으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팩당, 예, 많은 이렇게 반찬류들, 예, 3,000원씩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맛깔스러워 보이네요. 아, 이게 반찬은 이제 손맛이죠. 예.
할머니 여기서 반찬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오래되셨어요? <laughs> 건강하세요, 할머니. 예, 이짝저짝, 예, 시장이다 본 게, 정감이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도나츠 전문점도 있네. 와, 이게 뭐, 민국이 여기 이렇게 많은 거 많은데, 뭐, 바로 그냥, 어? 바로 그냥 저 떡볶이하고 뭐 이런 걸 먹는다고 그래. 걸어다니면서 이짝저짝 먹으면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예. 도나츠하고, 예, 이런 거 3개에 1,000원이네요. 이렇게 보면, 예, 찹쌀 도나츠 뭐 이런 일은 2개에 1,000원이고, 3개에 1,000원 이렇게, 예, 각종 도나츠들이 그대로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시장 오시면요, 즉석으로 만드셔서 바로바로 지금 나오는 도너츠류예요. 이게 모듬 도너츠 8가지 맛이 3,000원. 3,000원이면 8가지 맛의 모듬 도너츠. 아이고, 이 붕어빵 왜 이렇게 귀여워? 예, 이렇게 귀여운 붕어빵 보신 적 있나요? 예, 새끼손가락 하나 될까요? 요만해요, 붕어빵이. 예. 모듬 도너츠 이게 3,000원입니다. 예, 대전 중앙시장 오시면 여러 재밌고 맛있고 멋스러운 게 많은데, 아, 도너츠는 이렇게 혹시 맛 정도 보실 것 같으면 8가지 맛 모듬 도너츠, 예, 8,000원이, 3,000원이, 3,000원. 아, 3,000원이면 입맛 같은 게, 예, 바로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짝저짝. 예. <laughs> 끝도 없이 이렇게 도너츠들이 많네요. 예.